기마 대 양기마 장기입니다. 마 올라오고요. 포 넘고 조를 열고 상이 올라가고요. 잡습니다. 못 잡습니다. 포장이라서. 상이 잡을 때 중앙 병까지 없애고요. 보통 중앙 병들을 지키려고 하는데 약간 초반에 특이하게 흘러갑니다. 상이 잡고 뒤에 말을 잡겠다. 말을 한번 지켜주고요. 여기서 뭐 이익을 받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이렇게 손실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익 본 게 다 없어졌습니다. 결국엔. 포장 불러서 마가 올라오고 사 올리고 양기마였고 기마였는데 둘 다 양기마가 됩니다. 기마 대 양기마에서 양기마 대 양기마가 되어버렸습니다. 장군을 부르고 왕을 옆으로 하고요. 포를 넘기고 자꾸 들어오겠다고 하니까 마가 가서 지켜주고요. 포가 넘고 붙여주고요. 이거 올리면 마가 들어오려고 하는 겁니다. 올렸고 마가 들어왔고요. 포를 달라고 해주고 차가 와서 지키고요. 포가 차를 달라. 상장을 부르고요. 포가 차를 달라고 하고요. 여기는 잡기가 곤란합니다. 차장을 부르면 왕을 올릴 때 뒤에 차가 잡힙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옵니다. 이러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잡으면 차장을 부를 때 차를 잡으면 잡습니다. 근데 문제는 또 장군을 부르면 또 장군을 부르면 마가 잡힙니다. 하지만 저도 포를 잡을 수는 있습니다. 상이 여길 잡았고요. 마로 잡습니다. 졸로 잡으면 차가 여기 끼우기 때문에 마로 잡고요. 포가 넘고 차를 달라고 왔습니다. 양차가 걸렸습니다. 포가 양차를 걸었는데 문제는 외통입니다. 여기 포가 있는 거를 못 보신 것 같습니다. 면포 넘었을 때 양차를 걸고 차 하나를 잡을 생각을 했지만 차가 입궁을 했을 때 갈 곳이 없습니다. 장기가 마무리됩니다.